안녕하세요 가족 여러분들, 뽀빠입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10월 19일 오후 12시 29분을 막 지나고 있고요. 지금 자체에서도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도 지금 영상을 만드는 뽀빠이를 위해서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댓글 달아주시면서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신성델타테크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신성델타테크 자체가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빠지는 경향이 지금 보이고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우리가 지금 이 악질 공매도 세력들과 이 악질 악플러들한테 놀아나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서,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 버티기가 들어가야 된다. 자, 지금에 대해서 신성 델타테크가 신성 ST가 상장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신성 ST조차도 지금 주가가 확 빠지는 부분들이 있죠. 뭐 따상이니 상이니 이런 말들도 많았지만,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신성 ST에 대해서는 뭐다? 너무 고평가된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 그래서 주가가 한번 빠졌다가 다시 한번 더 튀어줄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신성 ST에 대한 프리미엄이 빠져버리니까 다시 한번 더 어떻게 지금의 상태가 벌어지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다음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그리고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그리고 이 재료성, 이 초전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가능할지를 알아봐야겠죠. 자, 그 전에 우리 가족 여러분들한테 제가 약속 드렸었죠. 이렇게 문자로 추천주들 제가 발견될 때마다 드린다라고 했을 때 추천 매수가 11,700원, 추천 매도가 15,000원, 예상 퍼센트 범위 20% 안으로 자율 매도하세요라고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15,000원대까지 정말 무난하게 잘 올라줬고 그 뒤에도 엄청나게 추가적인 상승력이 있었죠. 자, 이런 추천주들 제가 준다 안 준다? 다들 드린다. 어떻게 상단의 제 번호로 숫자 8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야, 숫자 8 보내시면서 자, 이거 제가 우리 뽀빠이야 내가 이거 숫자 8 문자를 보냈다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면은 제가 확인이 빠르겠죠. 자, 그럼 신성 델타테크에 대해서 어떤 재료성이 아직 남아있는지 한번 봐야겠죠. 지금의 자체에서 이 폭락 장세 답이 없네. 신성 델타테크 주가가 헉헉댄다라고 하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 우리 가족 여러분들, 우리 주주분들 아주 잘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공매도 물량이 얼마나 쏟아졌습니까? 거의 3,000건 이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공매도 물량이. 자, 이 3,000건이 어마어마한 물량인 거는 우리 주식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죠? 근데 이 3,000건 지금 어떻게 돼 있다? 지금 주가 상태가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는 만큼의 3,000건 물량을 우리가 잘 버텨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공매도 물량들, 공매도 세력들, 자, 어느 정도 주가가 덜 빠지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두 손 두 발 다 들고 다시 한 번 더 어떻게 요런 부분처럼 상승 추세에 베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버티기만 하면 돼요, 이제. 자, 그러면서 이 초전도에 대해서 외인들의 수급량들이 엄청나게 늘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바로 이겁니다. 자, 이거는 어딜 가든 어느 유튜브 가든 잘 볼 수가 없는 기사죠. 제가 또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미국 에너지부 고성능 초전도체 개발 및 국내 제조 프로젝트에 얼마? 10 밀리언 지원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10월 5일입니다. 이 외인들이 엄청나게 쏟아지기 시작하는 그날부터죠. 자, 미국 에너지부에서도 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 신성 델타테크에 그 다음에 이 초전도에 대해서 왜 지원에 들어가겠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사기극이거나 이 초전도체가 발견이 안 된다고 하면은 미국 정부 내에서도 이렇게 지원 발표를 하지 않겠죠. 우리 가족 여러분들. 이 전 세계적으로 특히 미국이 사기극에 놀아날 수는 없는 거니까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외인들이 엄청나게 쏟아지는 부분들이 있고, 미국의 커팅사죠. 미국의 커팅사조차 지금 이런 식으로 다시 한 번 더 샘플에 대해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자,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까만 색깔 부분이 샘플에 미국 상온 초전도체 자체를 지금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데, 지금 이런 것처럼 이 커팅사의 대표님이 누구십니까? 바로 이 김용진 대표님이시죠. 이 교수님이시기도 하고, 자, 이 교수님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자, 이 교수님께서 어떤 분이십니까? 26년 전 노벨상 이론 틀렸다. 자, 슈리퍼 박사님 며칠 뒤에 열릴 학술대회에서 박사님이 1972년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한 초전도체 이론이 내가 틀렸다고 발표할 예정이다. 자, 그러니까 내 발표 듣지 말고 어떻게 학술장 미리 빠져나가는 게 건강에 좋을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 슈리퍼 박사라는 분이 어떤 식으로 행동했습니까? 이 김영진 교수님 발표 안 듣고 바로 후다닥 그냥 학술장을 도망가는, 빠져나가는 그런 사건이 있었죠. 자, 이런 김영진 교수님이 이제 말을 하죠. 야, 퀀텀 에너지 연구소, 너희 자체가 지금 이 논문에 대해서 이 심사에 들어가 있으니까 너희가 샘플이든 검증 자료든 뭐 이런 것들 자체를 너희가 공개를 못하는 거 내가 안다. 왜냐? 이 논문 심사 중에서는 그런 말들을 해버리면은 논문 심사가 취소가 돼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김용진 교수님이 어떻게 했죠? 자, 우리가 이제 샘플을 발견했다. 우리가 검증 자료를 전부 다 내보이겠다. 어디에? 미국의 CNN과 우리 한국의 KBS, SBS, MBC 모든 언론 매체에다가 검증 자료를 전부 뿌리겠다. 자, 이제는 이 초전도체 LK99에 대해서 사기극이란 소리가 들리면 안 된다. 이제 이 검증 자료를 뿌려서 조금 더 많이 지원을 받으면서 개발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외인들, 이 미국 내에서도 이런 영상이 좀 나돌고 있고, 또 한 개, 이 미국의 엔지니어분이 이런 식으로 또 초전도체 이 샘플 영상을 또 공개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계속 꿈틀꿈틀거리면서 유동성을 띄는 걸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샘플 영상이 계속해서 미국 내에서 퍼지고 있고 아직까지 전 세계 언론사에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계속 헤드라인에 띄우면서 초전도체라는 섹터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계속적으로 버티고 있어야 된다. 이 악질 공매도 악질 악플러들한테 놀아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이 신성 델타테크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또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이 신성 델타테크의 주가 상태를 좀 알고 싶으면 이렇게 RSI 100분율 차트면 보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지금 차트 상태에서 제가 설정한 라인에서 매수세가 놀고 있기 때문에 매수 타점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고, 자, 이 추세선 자체가 지금 제가 설정한 라인 밑으로 살짝 꺼졌습니다. 그러면서 지속선도 지금 데드 크로스를 한 부분들이죠. 자, 지금의 상태에서는 우리가 악질 공매도 세력한테 조금의 진여력이 있다. 지금 상태에서는 주가가 좀 보합적인 모습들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런 추세선과 추세 지속선만 좀 확인을 좀 하신다면은 어느 정도 주가의 흐름을 알 수가 있다 없다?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자, 7월 중순에 올라왔던 추세선 자체가 9월 말에 내려갔고, 이게 하지만 이 지속선 자체가 8월 초부터 8월 중순까지죠. 자, 이 두 신호가 겹쳤을 때, 자, 8월 초부터 8월 중순까지 이 정도의 상승 여력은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자, 이런 멀티 차트 설정하는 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족 여러분들. 자, 어떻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문자 보내주시면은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 이거 설정하는 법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왜 알려드리겠어요, 여러분들? 이 악질 제가 정말 싫어합니다. 악질 공매도 세력들, 악질 악플러들. 자, 우리는 이제 이런 차트를 좀 이용을 하면서 수익권도 같이 보시면서 이 버텨야 된다. 근데 버티기 위해서는 우리도 수익이 나야겠죠. 계속 돈 잃는데 우리가 어떻게 버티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같이 버티자고, 우리 가족 여러분들 저랑 같이 버티자고, 저랑 같이 우리 가족 이제 한 배 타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나눠드리는 겁니다. 숫자 8이라고 보내주시면서 댓글로도 뽀빠이 하나 숫자 8 보냈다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른 확인하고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신성 델타테크 같은 경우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시장에 머무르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시장에 머무르면서 대응해야 되는 이유. 자, 미국 주식시장에서 1990년대부터 2019년대까지 매월 1달러씩 투자할 경우 수익률 자체가 얼마다? 43만 5,551달러다. 하지만 경기 침체기가 아닐 때만 1달러씩 투자한다면은 25만 달러. 경기가 완전히 회복될 때만 1달러씩 투자한다면은 23만 달러죠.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시장에 머무르면서 대응하시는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률이 가장 높은 것을 알 수 있죠. 자, 이유가 이 조정 구간에서 싸게 매수한 종목들의 수익률이 정말 큰 기여를 하는 반면에 이 침체기나 회복기에만 투자한다면은 그런 구간이 있다 없다? 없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원래 주식 차트가 요런 식으로 파동치면서 움직이는 게 보편적이죠. 하지만 저희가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 요런 구간들밖에 없다. 자, 왜냐? 이런 이슈나 뉴스, 뭐 테마성이나 뭐 관련주에 떠야지 신성 델타테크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자, 요런 조정 구간에서는 우리가 알기가 어렵죠. 하지만 우리도 이렇게 조정 구간에서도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6개월, 7개월 전에 신성 델타테크가 ST의 상장과 초전도체로 인해서 엄청나게 프리미엄이 붙을 거라고 예상을 한 가족분들 계실까요? 제가 봤을 때 절대 없다라고 제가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 우리가 왜 이렇게 6년, 6개월, 7개월 전 이렇게 제가 이런 조정장에 못 들어가는 걸까요? 바로 이 정보가 없기 때문이죠. 정보가. 자, 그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 하나 운영 중인데, 자, 이 방에서는 이렇게 정보나 뉴스 모든 이런 재료성들을 제가 좀 퍼다 나르고 있어요. 자, 이 방 초대 링크 제가 보내드릴게요. 어떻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우리 가족 여러분들 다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정보들 굉장히 중요해요. 시장에 머무르면서 대응하기 위해서는 숫자 8 보내셔가지고 이렇게 정보 받아가시고, 또 근데 우리 가족 여러분들 중에 아, 나는 아무리 정보를 봐도 난 잘 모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카카오톡방도 운영 중입니다. 자, 이 카카오톡방에서는 이 공급계약 체결이나 수주잔고들, 그 다음에 특징주 가치 재료성, 자, 제일 중요한 게 가족방은 몇 프로? 5%까지 제가 리딩을 봐드립니다. 자, 8월 11일 때부터 10월 17일 때까지 계속적으로 진행 중이고, 앞으로도 종목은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자, 5% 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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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5%, 5%, 5%, 5%, 5% 수익률 진짜 좋다고 제가 이렇게 또 자랑도 할 수 있으니까 우리 가족 여러분들 이 카카오톡방도 들어오셔가지고 다들 이런 수익 보면서 우리 다 같이 뭉쳐가지고 다녀야 됩니다. 자, 숫자 8 상단에 제 번호로 숫자 8 꼭 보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제가 왜 이거 왜 해드리겠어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는 이제 이 개미라는 소리를 들으면 안 돼요. 이제 우리도 세력이라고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가족 여러분들 이제 댓글로 세력 한 번씩 달아주세요. 우리는 이제 세력입니다. 뭉쳐서 움직여야 돼요. 지금 제 가족방에 120분 정도가 있는데 제가 딱 1000명까지 제가 설정 커트라인을 잡아놨어요. 저희가 한 번에 이 공매도 세력들한테 대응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희도 이제 뭉쳐서 움직여야 된다 이거예요. 숫자 8 보내주시면서 저희 이 단톡방들, 가족방들 전부 다 들어와 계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신성델타테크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 대응만 잘하시면 어떻게 된다? 엄청나게 좋은 수익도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자, 그래서 제가 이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대응 자료도 제가 나눠드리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대응, 뭐라고요? 이 대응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대응 자료 준다 안 준다? 다 드린다. 자, 이거 쭉 읽어보시면은 목표가랑 타점들 전부 다 나와 있으니까 어느 타점에서 들어가야 되고 어느 정도의 목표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또 이 주식이라는 게 변동성이 많이 큰 만큼 이 10월 19일 신성 델타테크에 대해서 대응자료 또 한번 쓰고 있으니까 우리 가족 여러분들 받아가셨던 분들도 왜 이렇게 대응자료가 자꾸 말이 바뀌어 라고 하지 마시고 시장의 움직임에 대해서 제가 하루하루 쓰고 있으니까 어떤 모멘텀들이 자꾸 바뀌고 어떤 추세들이 바뀌면서 이 초전도 섹터에 대한 검증 자료의 준비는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알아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선 대응이라고 꼭 문자 주셔야겠죠. 자, 이런 대응 자료나 제가 말씀드린 그런 매매법만 좀 이용하셔도 좋은 수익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원래 주식이라는 게 절대로 한 방에 100% 200% 올라가지 않아요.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다시 올라갑니다. 계속 반복돼요. 자, 그러면서 500% 1000% 수익 내시는 거죠. 자, 하지만 우리가 그러기 위해선 차트를 빨리빨리 읽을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보이실 텐데 이게 제가 화살표 신호들을 또 설정을 이렇게 해놔요. 설정하는 법 제가 또 알려드리겠죠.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니까. 자, 이런 신호들 중에 이렇게 빨간 색깔 급등 신호만 떴을 때만 들어가셔도 좋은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보면서 이 신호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유료 리딩, 유료 검색기, 유료 검색식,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뭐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12년 동안이나 했어요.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때 와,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 와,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 다음으로 이 EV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 매집, 매집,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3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HTS 검색기 쓰세요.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10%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HTS 사용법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자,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8이라고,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급등 신호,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 설정값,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8,
이 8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8시 40분에서 이 9시, 이 9시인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8시 40분에서 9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12월 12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세력 타점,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올해 1월 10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1월 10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700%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도 한 종목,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자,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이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1000%, 2000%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이 매수자리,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기간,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때 들어가도 되나? 지금은 너무 늦었나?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 자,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